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이사야가 전하고자 하는 그 특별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사야는 단순히 앗수르에서 해방되는 것 이상으로 앗수르로 대변되어지는 이스라엘의 그 모든 대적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루살렘의 구원에 대한 약속이 어떻게 실현되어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실성을 히스기야의 발병과 치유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조차 믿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진다는, 이루어진다는 그 사실에 대한 확신조차 갖지 못하는 우리에게 그 확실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처럼 사건의 순서를 달리해서 바꾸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과거의 구원이 미래의 구원을 약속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폐기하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실현되어지는 것을 보는 사람은 오직 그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그 약속이 실현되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도 못하고 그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깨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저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의 연약함을 그대로 하나님께 내어놓고 있습니다. 자신을 자책하는 마음, 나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온전히 살지 못해서, 내가 왕으로서 제대로 그 통치를 구현하지 못해서 이런 일들이 나에게 찾아온 것은 아닌지, 또 자신 안에 있는 그 원망과 그 두려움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의존의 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하고 솔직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러나 단순히 솔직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그 진실한 그 결단과 소망의 솔직함을 원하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우리의 기도 역시 그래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소원과 또 나의 간구를 아뢰지만 그 간구는 나의 숨겨진 욕심을 만족하기 위한 것이 아닌 나의 애통과 고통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결단과 소망이 녹아진 그런 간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더 선한 길로 더 크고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는 완전합니다.